25년 4월부로 킹송 안드로이드 버전에 대한 앱의 환경에 변화가 좀 생겼습니다. 기존 앱과 기능은 거의 일치하지만 보여지는 환경이 달라지면서 이 사용에 어려움이 있으신지 계속 문의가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하나 제작해 봤습니다. 일단 킹송 앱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서 킹송 하고 검색하시면 상단에 보이는 아이콘이 보이시죠? 그런 앱을 설치하시면 되고, 연결을 하시면, 제품을 켜고 연결을 하시면 맨 처음 보이는 환경이 이런 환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헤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하단, 제일 밑에 하단에 보면 기기, 모멘트, 찾기, 서비스, 내것 이렇게 있는데, 특별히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 회원 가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맨 처음 연결했을 때 기기에 접속하셔서 위쪽에 보이시는 장치를 연결하려면 이동하십시오. 여기를 클릭하시면, 그리고 다시 검색을 하시면 KSN 옆에 켜져 있는 킹송 제품이 검색이 되고 연결을 누르시면 제품과 연결이 됩니다. 2014년부터 보여줬었던 기존 안드로이드 버전 앱이 완벽하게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기능은 내나 일치하기 때문에 한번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접근하는 길만 아시게 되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제품에 대한 이런 좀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이 상단에 보이는 것 말고 기존에 속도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다 어디 갔느냐? 제일 하단에 있는 더 많은 기능 클릭하여 자동차 기능 설정을 보려면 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제일 하단 보십시오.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똑같이 속도 설정, 수평 설정, 기기 비밀번호 설정, 그 다음에 펌웨어 업데이트 설정, 장치 정보, 그 다음에 소리 설정, 충전 비율, 공회전 방지 설정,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이 가능하세요. 장치 정보를 통해서 제품에 대한 장치 정보, 시리얼 넘버 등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클릭하시게 되면 현재 펌웨어 업데이트와 상황을, 현재 펌웨어 버전에 대한 상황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차량 컨트롤러 2.49, BMS 컨트롤러 2.02, 그 다음에 계기 컨트롤러 1.11. 하단에 업데이트 확인 클릭하시면 뭐 상단에 보면 현재 최신 버전입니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 확인해도 업데이트는 되지 않지만 업데이트 할 내용이 있다면 업데이트를 이쪽을 통해서 진행 가능하십니다. 속도 설정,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이죠. 속도 설정 들어가셔서 동의하시면 이제 속도 설정 하실 수 있고, 설정을 1단계나 2단계 같은 경우에는 하지 않고 3단계, 4단계 이렇게만 할 수 있게끔 또 되어 있고요. 수평 설정, 뭐 요거는, 그리고 또 많이 쓰이는 게 공회전 방지 스위치 설정. 공회전 방지 스위치 설정을 끄거나 켤 수 있고, 모드 선택에서 무동력으로만 무동력으로 맞춰 놔 주세요. 마이크로 밸런스나 제동에 대해서는 이거 좀 지금 설정 값이 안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소리 충전 비율, 충전 비율 설정하시는 거 하실 수 있고, 이전에 있었던 내용들과 거의 유사한데 이 접근법을 몰라서 애달으시는데 대부분 이 하단 쪽에 기기 요거를 통해서, 그리고 이 하단에 보이는 내용들을 통해서 접근하시면 예전에 사용하셨던 것처럼 쉽게 항목들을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